This is Cat Scales.
Are you ready?
And don't forget to unplug your set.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11기 대학생 사회 리더 멘토링 조성중 멘토님 팀장 김미연이라고 합니다.
또 한 번 만났는데?
우리 바로 전에 만난 게 아마 한국원자력 통제기술원.
그냥 그 원자력.
거기 가서 이제 원자력이 어떤 건지. 그쵸?
원자력이 뭐예요, 그래서?
모르셨었죠?
네.
이제 원자력이 어떤 거고 이제 그곳에는 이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저희가 이제 배운 시간이었어.
그쵸. 그래서 원자력이 뭐죠?
원자력이요? 원자력은 모르지만 <laughs>
문과세요?
멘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생이 많습니다.
아닙니다. 일찍 오셨네요.
네, 오늘 일찍
한 바퀴 돌아서 찍어줘, 같이.
저희 이제 멘토 조성준 멘토님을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이제 저번 저기 우리 멘토링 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체험 프로그램을 좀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창업 및 뭐 직업 체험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고요. 오늘 여기 젊으신 뭐 공방 운영자분들이 여러분들한테 창업이라든지 이걸 만드는 이런 과정에서 여러 도움이 줄 것 같아요.
처음에 일단 사포질부터 먼저 시작을 해야 돼요, 원목은.
드디어 2시간에 걸쳐서 우드 트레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와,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자랑해주세요.
저희도 이렇게 만들었어요.
만든 거 자랑.
손가락을 달았어요.
이제 장학재단에서 하는 이제 사회 리더 멘토링을 통해서 이렇게 새로운 사람도 만나고 이제 새로운 학과, 학교 이야기도 들어보고 이렇게 같이 새로운 체험도 하면서 정말 이제 새로운 경험들을 만들어가고
창업 이야기도 듣고
만들고 얻어가는 것도 있고
되게 좀 재밌었고요. 재밌고.
근데 만들고 나니까 뿌듯해서.
저번 주 프로그램 운영할 때 멘티들이 이게 체험 프로그램을 하자는 의견을 듣고 그럼 한번 알아봐라 이렇게 해서 나무공방이라는 데를 선택했는데 매우 흡족해 하면서 멘티님들이 참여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주 기분 좋습니다.
네. 드디어 4차 산업혁명 대비 나무공방 체험이 끝이 났습니다.
다른 멘티분들 영상 잘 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연금술의 파우스트 팀 팀장 김현민입니다. 다 왔는데 제가 좀 늦어가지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이것이 우리
그래서 우선 계정 깔고
<laughs> 네, 너무 협소해가지고 제가 리더십 콘서트 오프라인이었으면 제가 가서 했을 텐데 좀 아쉽네요.
하면 되나?
예.
오케이. 근데 왜?
뒤로 꾸준하게 아래로 내려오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잠깐 이렇게 위로 솟은 관심도 하나를 볼 수 있는데요. 이 관심도는 사실 고용관계법을 너무 지키지 않아서 위반율 98.3%로 1위에 오르게 됐다는 결과 때문에 검색도가 잠깐 올라가게 됐던 것이었습니다.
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였는데 조금 더 화려했으면 눈에 잘 들어왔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저거를 추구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안 느꼈어요? 네, 다른 것은 우리가 앞으로 사회에 진출했을 때 기업이 필요로 하는 그런 전략적인 사고를 미리 우리가 연습을 했고 또 그것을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해봅니다.
제가 조를 나눠서 했는데 오늘까지 한 거의 3달에 걸친 일정이었는데 저뿐만 아니라 이제 다 같이 끝나서 좀 후련하고요. 또 다음엔 어떤 활동을 또 하게 될지 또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른 멘티들의 영상 잘 봤습니다. 저는 김현수 멘토님 팀의 팀장 채린이라고 하고요. 저희는 오늘 연합 멘토링으로 수리산에 가서 쓰레기도 줍고 불법 홍보물도 떼는 그런 환경 정화 활동을 할 건데요. 제가 지각을 했기 때문에 이 앞에서는 좀 뛰어보도록, 감사합니다. 뛰어보도록 할게요. 아, 저기. 아우, 민망해. 아우, 민망해. 아, 늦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저희 팀이에요. 와. 다른 멘토팀 팀이에요. 와.
이제 올라가요.
예.
평양 세탁이 친구예요?
지금 저 카메라 흔들리는 거 보이세요? 힘들어서 수전 찍었어.
운동을 하세요, 여러분. 운동을. 아, 운동해야 돼. 운동을 하세요. 나중에 흔드는 거 잘하시죠? 괜찮으세요? 힘드시죠?
네. <laughs> 어, 아, 그래도 산에 오니까 시원하고 좋아요.
아, 진짜요?
네.
<laughs> 눈빛이 흔들리는데요?
네, 아, 되게 운동도 되고 유익한 시간인 것 같아요.
네. 어허, 예, 알겠습니다. 하지마, 하지마.
위에서 뭐 하고 계시는 거죠?
아, 쓰레기가 많아서 쓰레기를 줍고 있어요. 버리셔야죠, 그쵸?
아, 돈 이러네.
네. 한국장학재단에서 왔어요.
오케이.
네, 오늘 저희 멘티들하고 수리산 환경정화하고 불법 홍보물 제거를 했는데요. 학생들이 너무 좋아해서 저도 기쁘고요.
<laughs> 오늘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좋았고, 조금 힘들었고, 조금 더웠고, 그래서 <laughs> 마스크가 너무 뜨거워요. 그래서 코로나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 오늘 재밌게 해준 팀원들 너무 고맙습니다. 한국장학재단, 한국장학재단 제11기 제11기 사회리더 대학생 화이팅!
한국장학재단! 멘토링 화이팅!
화이팅!